아주 못 봐주겠구만, 못 봐주겠어 아주. 아! 다들 빠져가지고 지금 이거 뭐하는 짓이야? 뭐야?
여기가 진실의 방 맞나요?
사람이 정말 모르고 온 거야? 뭐하고 있어 지금 시간이 없는데.
빨리 하겠습니다.
이빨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진실의 방.
습니다. 방으로.
그렇다면 본인 확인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본명 김인제 맞습니까?
맞습니다.
나이가 오십인데 지금 머리가 왜 그 모양이에요? 저기 뭐 아이돌 준비하는 거예요?
나이가 들어서 아이돌 준비 못하고 중년의 트로트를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웃기십니까?
웃은 자리가 아니라 심각한 자리입니다.
심각하다고요? 그럼 장난치지 마십시오!
진짜 흰머리인데요. 염색을 안 했을 뿐입니다. 네.
아, 우리 서울시 국민들을 위해서 바쁘게 일하다 보니까 염색을 못했다고 얘기를 해야지!
네, 서울시니까 시민으로 해야지.
미안합니다. 지식이 짧았습니다. 네, 이런저런 소리를 듣다 보니까 그 최연소부터 시작을 하셨다 그래요? 의장단을. 맞죠?
의원을 최연소로 시작하고 의장단은 최연소는 아닙니다.
의... 지금 삼 선째 시의원을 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뭐요?
집요하게 시민들이 저를 뽑아주셨습니다.
나는 시의원이 하기가 싫은데 이 시민들이 뽑아줘가지고 귀찮은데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이십니까?
시민들이 일하도록 도와줬기 때문에 일을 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 지금 중학생, 초등학생, 유치원생 이렇게 세 아이 아빠신데 시민들만 생각하시다가 여기다가 가족 잃어요.
가정을 첫 번째로 잘 돌봐야지만이 서울 시민을 더 사랑하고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음흠. 자, 유치원생 우리 아들 반이 뭐죠?
네. 산들반
초등학생 아들 몇 반이죠?
오 학년입니다.
몇 반?
미안하다 성령아. <laughs> 몇 반인지 모른다.
첫째 딸 몇 학년 몇 반이죠?
삼 학년 일 반으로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빵점 아빠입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이런 별명이 붙을만 합니다. 시의회 조각상. 나를 삼선째 이렇게 밀어주는 이유 중에 하나. 내 얼굴 덕분이다.
맞다.
막대 먹은 인간이구만. <laughs> 자, 이번 시간은 보이시나요?
보입니다.
최첨단 거짓말 탐지기. 이 거짓말 탐지기를 통해서 조금 더 속속들이 우리 부의장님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야! 첫 질문은 간단하게, 나는 다시 태어나도 아내와 결혼한다, 안 한다?
결혼한다.
살았다.
뭐 지금은 부의장님이시지만 어떻게 다음번에는 내가 의장에 나가겠다! 기다 아니다!
기다! 기다.
의장님을 의식한 게 아닌가. 그러면 내가 의장이 된다면 더 잘할 자신이 있다.
기다.
기다. <laughs> 자, 어. 그러면 지금 최 의장님이 뭐 지금 별 볼 일 없다 이 말씀이십니까?
아니요, 최우정 의장님 잘하고 계신데 다음번에는 좀 더 잘하겠다라는 각오를 가져야지 않겠습니까?
예. 어, 보란 듯이 저 카메라에 대고 다음 시의원 자리는 나야!
네. 음. 음.
아! 이렇게 한번.
다음 서울시 의장 자리는 나야! 따! 따! 나야!
아! 요즘 많이 힘드시잖아요, 소상공인분들.
네.
이것과 관련된 내용이 있어요. 재도약 패키지란 예, 이런 게 있던데
네. 네. 돈이 없어서 폐업 못하는 소상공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폐업을 할 수 있는 과정들을 행정적으로 도와주고 저희가 다시 그 업종에 변경할 수 있는 상담과 코디네이터의 도움을 통해서 새롭게 다시 도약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뭐 좀 하려고 그러면은 절차가 절차가 아유, 복잡해. 복잡한 세상!
간소하게 만들겠습니다.
자, 일단 다음 질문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의원 사선하기 대 넷째. 넷째 고고싱!
사선하기.
과연 씨는 슬프다.
<laughs> 무슨 내 채를 나라고 그런다고. 나 이제 깜짝 놀랐어. 이거 진짜 너무 강력한 질문이었어.
다 이렇게 진실이 나오면 어떡해요?
제가 진실을 한번 물어봐도 되겠습니까, 형사님?
기다렸습니다. <laughs>
다시 태어나도 현재 남편과 결혼하겠다.
합니다. 어디 가서든 진실로 얘기했던 부분이라 지금 이 시간은 바로 진실의 입입니다. 시민의 이야기를 듣고 진실만을 말씀해 주시길 바라면서 네. 자, 시작해볼까요?
실질적으로 생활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필요한 부분들을 지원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특히 예산 관리를 도와주거나 자격증 취득을 위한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역세권 청년주택이나 뉴딜 일자리 같은 정책들이 충분히 청년들의 자립을 잘 도와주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 정책들을 좀 잘 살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자립준비 청년이 정말 현실적으로 필요한 거, 그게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서울 영프라자라는 곳을 개관을 해서
영프라자 쇼핑몰 아닌가요? 영프라자?
<laughs>
영프라자가 뭡니까? 뭐 명동 갈 일 있어요?
네, 서울시에서 영플러스 서울이라는 걸 개관했습니다. 청년들의 일자리 지원서부터 주거 지원까지 패키지, 맞춤형 지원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세요.
알겠습니다.
예.
젊은 친구들이 골목 상권에 들어와서 저렴한 임대료로 장사를 열심히 하고 있다가 핫해지거나 이러면 이제 임대료가 높아지면서 젠트리피케이션이라고 하는데, 젊은 사람들이 골목 감성을 만들었던 거를 조금 더 많이 보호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제로페이나 온누리 상품권 같은 시스템이 좀 잘 되어 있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홍보나 아니면 어플 쓰는 편의성 같은 것들이 조금은 아쉬워서 개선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소상공인분들이 정말 힘드신데 대기업들이 왕 들어오고 건물 임대료 땅값 왕 올리고 그 사람들은 계속 쫓겨납니다.
네. 네. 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첫 번째는 원래의 원주민과 원상권인들이 내몰림 당하지 않도록 정책을 지원하고 골목의 경제와 문화와 시민들이 함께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골목 경제를 활성화시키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저만 보는 거 아닙니까?
단죄를 내리도록 정책을, 조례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운 눈빛 한번 발산해 주세요.
동네 테마를 지정을 해서 그 동네에 가서만 먹을 수 있는, 그 동네에 가서만 볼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세분화시키면 좋겠습니다.
지상으로 다니는 열차들이 소음이나 공해를 유발한다고 해서 좀 불편함을 겪는다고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지상철을 지하로 옮기고 대규모 녹지를 조성하는 등의 사업을 통해서 이제 하나하나 개선해 나가면 좀 더 시민생활이 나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상철을 지하철로 만들어서 여유를 가질 수 있게끔 만드는 그런 녹지 조성 같은 거.
음, 지하. 음.
그런 거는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서울시에서 최근에 지상철도를 지하화하겠다라는 걸 발표했고, 전철 지상 구간을 지하로 해서 시민들의 교통은 편리하게 하고 지상 구간은 함께 공유할 수 있는 녹지, 주거, 상업시설을 함께 복합적으로 개발할 예정이 있습니다.
인제닌 화팅 지역을 위해서 힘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도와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남은 임기 동안. 화이팅!
잘 부탁해요. 의회에서 많이 힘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착한 게 느껴지지 않아요? 네. 그...
시민들의 마음이 참 감사한 것 같습니다.
네. 이 감사한 시민분들을 위해서 감사 메시지 오자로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왜 웃어요?
뭐 더 뭐 아쉬운 거 있으시면 뭐 이 시민분들을 위해서 뭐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
서울시의회가 우리 서울 시민들의 든든한 버팀목, 든든한 형제가 되도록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우리 서울 시민분들이 아주 연말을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기 청소 정리 좀 부탁드려요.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민들을 위해서 이 정도 못하십니까?
<laughs> 아, 이 정도는 해야죠. 다 끝난 거예요?
뭘 끝나요? 정리하시라고요. 제대로 좀 하세요. 예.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꾹꾹.